안녕하세요. 탄탄 잉글리시의 김성탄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재미있는 단어 게임으로 단어 공부 한번 해볼 거고요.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한번 배웠던 건 기억나시죠? Jobs에 대해서, 그죠? 그런데 그 jobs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동작까지 오늘은 같이 붙여서 동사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같은 맥락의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닛 파이브는요. Job skills 보이시나요? 여기 아래에 Job skills, 그죠? 어떤 직업과 관련된 기술들 이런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아, 맞아요. 의사 선생님이죠. 의사 선생님은 뭐 하는 거예요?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할게요. Help sick people. 다시 한 번 더. Help sick people. 따라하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의사들은 아픈 사람을 도와요라는 문장을 한번 말해볼게요. Doctors 하시면 돼요. Doctors. 선생님, 왜 doctor인데 doctors 하나요? 하냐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거는 일반적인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사람이잖아. 세상에 의사가 한 명밖에 없어? 아니잖아. 여러 명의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doctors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doctors help sick people 하면은 의사 선생님들은 아픈 사람을 도와줘요라는 아주 멋진 문장이 되겠죠. Doctors help sick people. 시작. Doctors help sick people. 한 번 더 유창하게 조금 뭔가 원어민처럼 외국 사람처럼 Well, doctors help sick people. 시작. 하고 있지. 하고 있는 거 맞지? 나 왜 안 들리지? 해야 됩니다. 따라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선생님이었죠? 그렇죠, 선생님. 네, 칠 곱하기 이는 십사죠. seven times two equals fourteen. 뭐 이렇게 영어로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어쨌든 선생님은 뭐예요? 학생들을 가르치죠. 그래서 teach, 가르치다. students, 학생들을. 그러면은 teachers teach students 하시면 되겠죠. 자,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가르쳐요. Teachers teach students. 시작. 하고 있는 거 맞죠? 저는 하고 있다고 믿을 거예요. 굳게 믿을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아, 요리사였죠. 요리사는 뭐예요? 요리사는 뭐 음식을 요리하지. 그래서 자, 어, cook이었죠. 근데 cooks cook food 하시면 되겠죠. 요리합니다. 음식을. 됐죠? Cook 자체는 요리사라는 뜻도 있고 요리하다라는 뜻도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cooks cook food 하면은 요리사는 요리를 합니다. 음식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따라해 볼게요. Cooks cook food. 시작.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자, 다음 누구였어요? 어, 옳지. 과학자였죠. 과학자들은 뭐 하지? 어, 이거 조금 어려워요. Do 합니다. 따라할게요. Experiment. 한 번 더. Experiment. 실험이라는 뜻이에요. 과학자들은 실험을 하죠. 자, 과학자들이 영어로 뭐였죠? Scientist. 여러 사람이기 때문에 scientists do experiments 하시면 되겠죠. 자, 과학자들은요, 실험을 해요. Scientists do experiments. 시작. Scientists do experiments. 잘했어요. 어, 그렇지. 이제는 과학자들이 뭐 하니라고 하면은 I know what they do. Scientists do experiments. 얘기할 수 있겠죠? 잘했습니다. 다음 복습할게요. 자, help sick people. Doctors help sick people. Teachers, what do they do? 그들은 뭘 하나요? 그렇죠. Teachers teach students. 따라하시면서 들어야 돼요. What about cooks? Right. Cooks cook food. What about scientists? Scientists do experiments. 하시면 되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어, 누구였어요? 그렇죠. Shopkeeper 기억나시죠? 점원. 그렇죠. Shopkeepers sell things. Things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것들, 물건들을 sell, 팝니다. 그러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점원들은 물건을 팔아요. Shopkeepers sell things. 시작. Shopkeepers sell things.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죠? 따라하는 친구들, 큰 소리로 따라하는 친구들 복 받을 거야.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어, movie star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자, movie star 뭐예요? Act, 연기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디에서? In movies. 영화 속에서. 그래서 movie stars act in movies 하시면 되겠죠. 한 번 더 따라할게요. 영화 배우들은요, 영화에서 연기를 합니다. Movie stars act in movies. 시작. 잘했어. 자, 넘어갑니다. 어, 아, 못 짓는 사람 누구였어요? 그렇죠. Firefighters. 소방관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은 뭐 하세요? 불과 맞서 싸우죠. 불을 끄는 거죠. 자, 그래서 불을 끄다라는 게 extinguish라는 표현이 있는데 너무 어려운 표현이고요. 그냥 fight fire, 불에 맞서 싸운다라는 뜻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firefighters fight fire 하시면 되겠죠. 자, 소방관들은 불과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Firefighters fight fire. 시작.
Fire. 야, 요거는 F 사운드 연습하기 너무 좋겠다. 그쵸? Firefighters fight fire. 그렇죠. 간장 공장 공장장 약간 요런 느낌이다. 그렇죠? 잘했습니다. 어, 누구였어요? 그렇죠. 음악가들이죠. 그렇죠. 자, 음악가들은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어, 뮤지션이었는데, 어, play the violin. 그죠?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어, musicians play the violin. Musicians play the violin. 하시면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shopkeepers. 그렇죠. Shopkeepers sell things. 따라오고 계시죠? What about movie stars? Movie stars act in movies. Firefighters? Good. Firefighters fight fire. Musicians? 그렇죠. Musicians play the violin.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 배웠던 직업들이 어떤 job skills, 직업과 관련된 기술들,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특히 오늘은 조금 더 길게 문장으로 말해보는 연습을 했는데 반복해서 한 번 더 보시고 계속 말을 해야 돼. 보기만 하면 내가 영화배우야. 이렇게 잘생기지도 않은 영화배우가 어디서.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계속 소리내서 말을 해야지만 그게 내게 됩니다. 보기만 하면 절대로 원장선생님처럼 영어 잘할 수 없어요. 알겠죠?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희 강의 여기까지 마무리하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